어머. 와우. 작품을 만들었네요, 진짜. 이 장소에 오지 않으면 느낄 수 없는 이 브랜드에 대한 애정을 가지는 사람이 많아질 것 같아요. 그쵸? 여러분, 다음 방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긴 이제 7번 방. 헉, 어머나, 이건 또 뭐야? 헉, 약간 그 지역 옷인가? 헉, 색깔 봐. 잠깐 가영님, 나 돌체앤가바나 원래 그렇게 좋아하지 않았는데. 헉, 여러분 이거 보세요. 이거.
거울이.
헉, 네. 아, 이게 가구를 다 지금 색칠한 거예요.
가구구나, 와.
저 이거 벽도 지금 다 색칠한 것 같은데? 그쵸?
완전 와우, 맞아요.
헉, 맞아요, 맞아요. 벽 다 색칠한 거예요. 헉, 대박. 너무 예쁘다. 작품이다, 진짜. 그냥 진짜 이태리 문화를 옷에 그냥, 예.
담았다.
이거 진짜 국가에서 상 줘야 된다.
레몬, 와.
약간 시칠리아, 그쵸?
네, 딱 그 남부의
남부 그 전통 옷인 것 같아요.
냉장.
여러분, 이거는 다 아시는 그 스메그 유명한 가전, 그 이태리 가전 브랜드인데 이렇게 또 돌체앤가바나랑 콜라보를 했나 봐요. 너무 예쁘죠?
È troppo piccolo lo specchio, non vedo.
이렇게. 그러니까 저는 이런 전통적인 거를 또 현대에 맞게 이렇게 또 적용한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그냥 어떻게 보면 옛 것을 재해석한 거잖아요. 너무 열어볼 수 있나? 한번 열어보세요, 가영님. 못 열어요? 오, 와우. 대박. 이거 진짜 판매하는 거 아니에요? 열릴 줄 몰랐어. <laughs> 진짜.
Your face is like I don't know why, but like the mood in your face.
이거 그 이태리 유명한 주전자 브랜드 비알레띠인데 거기랑도 콜라보 했나 봐요. 이 디자인으로. 헉, 그 신발 디테일 보세요. 진짜 이 여자 얼굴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. 뒷굽에. 헉, 어머, 너무 귀여워. 이건 진짜, 네, 이거는 진짜 돌체앤가바나 아니면 만들 수 없는 디자인이다.
유명한 디저트들, 와우.
그쵸?
진짜.
왜냐면 그 이태리 브랜드가 진짜 아르마니처럼 클래식하고 좀 그런 시크한 디자인들이 있지만 또 돌체앤가바나나 베르사체처럼 좀 화려한 브랜드, 이런 두 가지 스타일이 공존하잖아요. 그래서 더 풍부한 것 같아요. 그쵸?
길이 다
와, 이 벽화도 보세요, 여러분.
목걸이, 목걸이.
진짜 다 그린 거예요. 와, 이 전시회 진짜 엄청 신경 많이 썼네요.
진짜 제대로 된 전시회를 보는 느낌.
그니까요. 저 진짜 오랜만이에요. 와, 그리고 이렇게 저희가 이렇게 보고 있는 이 빨라쪼 레알레 밀라노라고 이렇게 새겨서 이 전시회만을 위해서 이 공간을 만든 거예요. 이렇게 보시면 진짜 물감으로 다 그린 거 보이세요? 디테일. 그러니까 이 전시를 위해 얼마나 많은 장인들이 투입이 되셨을까요? 그쵸? 이것도 너무 예쁘다. 자, 다음 방으로 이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과연, 아, 어머, 여기 아니네. <laughs> 잠깐만. 아, 어머, 여기 아니네. <laughs> 잠깐만. 어디로 가다, Abbiamo finito?
There is nothing there. No.
먼저 보고 다시 와서, 어머나, 여기는 방이 다 흰색으로 돼 있어요. 이건 또 뭐야?
다른 분위기다.
와, 근데 이렇게 가영님, 이 모든 이 다채로운 스타일을 다 소화할 수 있는 브랜드가 있을까요? 그러면서도 자기 아이덴티티를 잊지 않는? 왜냐면 모든 방이 지금 스타일이 다 다르잖아요.
와,
이건 또 설명할 수 없는 신성함이다. 여러분 이거 보세요. 다 하얀색으로 돼 있어요. 그리고 석고 조각상? 그 조각들에서 이제 영감을 받아서 옷을 이렇게 하나의 어떤 석고 조각상 느낌으로 입체적으로 표현했는데 이게 지금 석고가 아니고 다 원단이에요. 이렇게 원단으로 주름 잡아가지고 약간 실크 원단인 것 같은데, 근데 멀리서 보면은 석고로 만든 무슨 조각 같죠?
와.
그쵸? 저거 천사 두 명 있는 것도 지금 안에 이렇게 모양을 잡아서 겉에 실크로 디테일을 넣은 것 같아요. 그리고 뒤에는 이제 영감 받은 그 천사 조각상들이 있네요.
노래랑 공간도 뭔가 그 문화에 대한 그 존경심, 나 눈물, 이거 약간 눈물 나려고 그래.
어, 눈물 나요. <laughs> 네, 진짜.
<gasps> 와.
맞아요. 패션 사랑하는 사람들이라면
아, 이거 진짜 안 오면 안 된다.
감동, 응,
이거는, 와, 이거 안 보면 진짜 너무 큰 손해다.
감동받아요.
나도 이런 디자이너가 되고 싶어요, 가영님. 저 솔직히 좀 이런 뭔가 창의적인 일을 하는 거에 대한 그 뭐라고 해야 되지?
와,
열정? 그런 게 좀 많이 식어 있었거든요. 그때 이래서,
아, 딱 이게 동기부여가 되는
네, 그리고 전시를 많이 다니면서 계속 영감을 받아야 되는 게 이런 건가 봐요.
맞아요. 그게 더 잘 되어 있으니까 밀라노가 환경이.
네.
와, 저 바지.
<gasps> 잠시만요, 여러분. 진짜 할 말을 잃었어요. 저 이거는 그 성당에 있는 그, 아, 이거 이름을 뭐라 그러더라?
와,
그 글래스, 아, 그 창문에 스테인글라스 그거네요.
아, 저 이거 이름 뭐라. 맞아, 그 뭐라, 그,
그쵸? 그것도 있고 또 이런 뭔가 성당에서 볼 수 있는 정말 디테일한 금속 장식? <gasps> 와, 진짜.
아, 진짜.
<gasps> 여기 봐요. <gasps> 아, 이거 이제까지 왜 전시 안 한 거예요, 진짜?
진짜요. 와, 이런 걸,
전 저런 것도 너무 멋있어요. 그 남자 옷 중에 저 핑크색?
어, 저기, 저기.
저 색감 보여요?
와, 근데 저 어떻게 매칭을 저렇게 했어.
그러니까 약간 그 명화를,
와.
종교화를 옷에 담아놓은 거잖아요.
응,
이 핑크색 수트 진짜 완전 내 스타일. 너무 예쁘지 않아요, 진짜? 색깔이 엄청 많이 들어가 있는데도 어울려. 저 사실 이 가운데 요 강렬한 것보다 저런 느낌이 더 좋아요.
맞아요.
가영님도 그래요?
네, 저도 저 조합이, 색 조합이.
그쵸. 신발도 약간 뭔가 이런 거는 약간 알렉산드로 미켈레스럽다.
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
구찌, 그쵸? 신발도
와, 색이.
그거예요. 오페라 하우스 컨셉? 살짝 봤어. 아, 이거 클라이막스다, 진짜. 이거 마지막인 것 같은데. 아, 그러네요. 이거 마지막이네요.
제일 베스트예요.
나 진짜 눈물 날 것 같아. 나 여기서 자면 안 돼요, 가영님?
진짜
헉, 저 여기 스칼라 극장 아니야? 스칼라 극장 가봤어요, 가영님?
안 가봤어요. 앞에만 가고, 들어만 가고.
아, 헉, 그렇구나. 거기인 것 같아요. 스칼라 극장 진짜 딱 이런 느낌이거든요. 헉, 이렇게 또 그 오페라 하우스에 방문한 신사분들을 재현했네요. 헉, 이거 밤에 혼자 보면 좀 무섭겠다.
와, 이거 제 스타일. 약간 이거 금색. 이거 대박이지 않아요? 약간 오리엔탈적인 거랑 이 기법은 또 서양적이잖아요.
어떡해. 이게 동서양이다.
이 그 자카드.
하고 싶다.
진짜 확실히 동서양이 이렇게 섞였을 때 거기서 오는 기묘함이 있는 것 같아요. 머리 저런 색깔 선택한 것도.
저 색을 저렇게.
여러분 진짜 이건 여기 오지 않으면 진짜 느낄 수 없어요. 이 노래와 공간과 이 모든 옷들이 주는 느낌들. 이 디테일. 이거는 약간 또 어떤 그런 일본 자수? 그런 느낌이 있네요.
와, 맞아요.
그쵸? 옛날 약간 야쿠자들 이렇게 옷 입을 때 이런 뒤에 용 자수 같은 거 있잖아요.
맞아요, 맞아요. 와, 콜라보. 너무 세련됐다.
그니까요. 가영님, 여기 한번 보세요. 잘 어울려요, 지금 공간이랑. 기념품 샵 와서 기념품 좀 사려고요. 작은 들고 다닐 수첩, 그 다음에 밀라노에서 영감받은 콜렉션 엽서,
이거는
<laughs> 그 다음에 제가 원래 전시회 오면 책 같은 거 잘 안 사는데 진짜 여기는 안 살 수가 없어요. 진짜 전시회가 너무 멋있어서. 가영님은 뭐 사셨어요?
저도 이거 엽서.
밀라노?
네, 꼭 사야 될 것 같아요.
진짜 안 살 수가 없는.
안 사야 돼.
진짜 너무 감동적이에요, 여러분. 이거는 전시회를 기억하려면 기념품을 살 수밖에 없어. 그쵸?
진짜요. 와.
지금 아직도 그 여운이 <laughs> 충격적이에요. 표현이 안 돼.
감동받았어.
그럼 저희는 기념품을 좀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엽서 2개랑 그 에코백이랑 그 다음에 수첩이랑 배지를 샀어요. 얼마가 나올지 좀 무섭네요. <laughs> 할인 안 되나 여러 개 사면. 가영님은 뭐 샀죠?
엽서 샀는데
네. 되게 많이 절제하셨네요.
<laughs> 많이 참았어요.
네, 어머 이렇게 또 돌체앤가바나 쇼핑백에 담아주시네요. 마치 거기서 쇼핑한 것처럼. 잠시만요. 정말 돈을 많이 쓰네요.
110유로가 나왔습니다.
역시 돌체.
역시 돌체. Sí.
근데 여기 와야만 살 수 있는.
그쵸. 이 전시회 오지 않으면 이거는 전시회 끝나면 못 사. 잠깐만, 그쵸.
맞아요.
Grazie, ciao. 무겁네요. 샀습니다. 근데 진짜 약간 돌체에서 쇼핑한 것 같아요.
와우.
딱 그냥 진짜 그 샵에서 산
네.
허세샵. 진짜 너무 이 제 패션과 이 공간의 mix and match가 너무 웃긴 것 같아요.
예술의
그쵸? 원래 패션만 보면 어디 좀 그 어디지?
모던과.
밀라노 약간 편집샵?
맞아요. 아, 맞아요.
이런 데 가야 될 것 같은 느낌인데 약간 그런 MSGM 느낌.
<laughs> MSM.
그쵸, 그쵸.
아크네 스튜디오.
아, 맞아. 아크네.
여기.
아니면.